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ne more tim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hank you.
Thank you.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조드푸르고요. 잘못 말했습니다. 네, 자이푸르고요. 어제 저녁에 도착을 해서 짐 풀고 어, 뭐 이것저것 좀 정리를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핑크시티 palace 투어를 가는데요. 사실 혼자 가려다가 아, 날씨가 너무 덥고 막 진짜 혼자서 그 생고생할 걸 뻔히 알기 때문에 여기 호스텔에 있는 투어를 제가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호스텔에서도 오후에는 출발을 안 한대요. 아니, 아니 아침엔 투어가 없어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다 늦은 오후 저녁에 투어를 한다고 합니다. 네 시 반 그리고 다섯 시 혹은 다섯 시 반 사이에 투어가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오늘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라시 맛집이라 해가지고 먹어 뭐예요? 먹는 건가 이거? 뭐 아무튼 라시 맛집이라 해가지고 왔습니다. 뭐 이것도 투어 비용에 포함된 건가? 이 친구가 라시를 처음 먹는데요. How's it?
It's good.
Good? Oh.
Good.
So good. 먹을만합니다. 역시 확실히 투어가 좋긴 합니다. 이렇게 물도 주고. 이게 투어에 포함된 건지 몰라도. 핑크시티 첫 번째 게이트에 들어왔습니다. 와, 뭐야? 우와.
Hello.
I have, I have one in Spain. Uh, out of
Two guys. Like scooty. एक अपने इसके दो लिए.
아, 저기 건너편에 palace가 있는 것 같은데요. Palace인가? 아무튼 뭐 강 중간에 뭐가 있네. <laughs> 아우, 비둘기 봐. 아우. 아우. Where is there?
We can't go inside. We can only watch it from outside.
Ah, yes.
But in early time, uh, we can go to inside, and there is a museum inside that.
Ah. The palace?
Yeah, the King's Palace.
아니 꼬매 왜 저거 저거 왜 그러 왜 그러는 거야? 저 왜 그러는 거야? 왜 왜 왜 그러는 거야? 아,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지금 비둘기를 화나게 하지 마, 얘들아. 응, 얘들아 많이 먹어. 얘들아 많이 먹어. 얘들아 많이 먹어. 그자.
When uh, it was in India, don't move it to <laughs>
와, 미쳤다. 여기도 미쳤다. 여기도 미쳤어. Beautiful. Wow.
क्या हुआ? पकड़ लिया क्या?
와, 지렸다 여기. 경치가 말도 안 되네요. 와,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힘들었지만 여기 위에 비둘기들 이렇게 모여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죠? 아, 경치가 기가 막힙니다. 새들이 아니고 비둘기가 여기, 와, 여기 날아다니는 게, 야, 뭐 엄청나네요. 뭐 비둘기, 비둘기, <laughs> 어, 비둘기가 이렇게 많아? 비둘기 미쳤는데요 이거? 너무 많아. 어. 와, 와, 꼭 약간 그 만리장성을 보는 것 같은 느낌. 인도의 만리장성 같은 느낌. 아, 제가 듣기로는 여기 성에 그 palace, 아, 이 성이 아닌가? No, no, I'm okay. No, no. 와, 와, 역시 경치 기가 막힌다. 아, 너무 덥다. 아, 미쳤습니다 진짜 경치. 와, 이거 안 왔으면 어떡할, 어쩔 뻔했습니까? 여기 진짜 안 왔으면. 카메라 떨어질까봐 지금 심장 조마조마. 올라가 보겠습니다. 촬영이 금지네요. 카메라 떨어뜨릴까봐 지금 심장 조마조마. 와, 미쳤다 미쳤어. 아, 지금 그냥 콜라 먹고 싶습니다.
Totally made with Kumiras.
아, 저기 끝에 국기 하나 걸려 있거든요. 거기 있는 거 하나 봤고요. 그리고 저기 끝에 성 맨 꼭대기 내부 공간을 좀 봤습니다. 완전 미로 같아가지고 가이드 없이는 길을 조금 헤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갑작스럽게 배가 아픈데, 아, 티슈가 없어가지고. Thank you. So can I pay later? Yeah, yeah, okay, okay, thank you. 아, 잠시, 아, 장 좀 비우러 가겠습니다. 아, 와, 죽다 살아났습니다. 원래 항상 휴대용 휴지를 갖고 다니는데 하필 오늘 다 써가지고, 아, 다행히 해결 잘했습니다.
वो है कहाँ पे अभी?
뭔 맛이야 이게? <laughs>
Is it good? No? <laughs>
여기서 멧돼지를 보네요. 멧돼지가 사라졌다. 인도에도 코끼리 체험이 있네요. 근데 저기 외, 아, 외국인 형 친구가 외국인 형이래. 아무튼 저기 친구가 코끼리를 보기만 하고 타진 않는다 그래가지고 약간의 지금 신경전이 있습니다. <coughs> 어두워가지고 지금 영상에는 안 담기는데요. 엄청 깊게 뭐가 있습니다. 강가 같은 게 있어요. 뭐가 엄청 깊습니다. 아래 뭐가 있는 거야? 아, 아래 강 같은 게 있네. 우물 같은 게. 우와, 아니 이게 왜 여기 있는 거야? 아니 이게 근데 왜 우물 같은 게 왜 여기 있어? 저 친구 말로는 여기 우물가가 십에서 이십 미터 되는데 여기 사는 왕이 여기서 샤워를 할 때도 있다고 합니다. 있었다고 합니다.
싸워요. 주먹 다짐했습니다. 왜 싸우는 거지? 어, 개깜놀했어 진짜. 어, 멀어가지고 보이진 않는데 잘. 일단은 주먹 다짐 했던 한 남성은 다시 차에 탔고 사람들 중계로 해서 지금 다시 가고 있어요. 아직까지 말다툼 중이고 거의 다 주먹 다짐까지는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진짜 와, 다시 한번 여행할 때 안전의 중요성을 느낍니다. 진짜 위험합니다. 우리도 이때 빠져나가야 돼요. 이때. 다들 나갈 때 눈치가 빨라요, 이 친구가. 좋아 좋아 좋아. 이때 빠져나가자. 이때. 좋아 좋아.
चार पांच तो उसने दे दिए, फिर ये लंबे वाला आया उसने भी मजे दे दिए।
여기 오른쪽 아저씨가 싸웠던 아저씨고요.
उसने तो देख गुस्से, अरे पड़ पड़, मैंने कहा मादर चोदी तो ज्यादा हो गया।
눈치가 굉장히 빠른 사람이에요, 이 친구. 눈치 굉장히 빨라요, 이 친구.
यार ये तो मैं अरे तीस सेकंड के अंदर तीस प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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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पढ़।
와, 깜짝이야 진짜로. 아, Goodbye goodbye. 아니, 여행사를 좀 알아보려고 나왔는데요. 일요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도, 돌아갈까 했는데 갑자기 정전이 나가지고 어, 시겁했습니다. 골목길에 있었는데 갑자기 정전 나고 제가 핸드폰을 들고 있다 보니까 불빛이 있어서 어, 뒤에서 막 부르는데 순간 시겁했네요, 순간. 와, 그 숙소로 돌아가는 길도 지금 어두워가지고 못 돌아갈 것 같은데? 너무 무서운데? 괜찮겠지?
Come outside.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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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Come, come.
Wow. Oh, it's okay, it's okay. Go inside. Let's go inside. Wow.